안녕하세요. 발마사지 강사 허춘옥입니다. 오늘은 목에 여러 가지 질병이 있죠. 목 디스크, 목 거북목. 요즘 목 디스크가 있는 사람이 많아요. 목이 아프다 보면 어깨도 아프고 등도 아프고 다 아파요. 왜? 목부터 연결됐으니까요. 그러니까 목에서 있는 병을 만드는 거는요, 주로 요새 생활의 패턴이 바뀌었어요. 생활 방법이, 생활 습관이 바뀌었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스마트폰, 주로 스마트폰을 많이 보죠. 이제 버스를 타도 그냥 스마트폰만 보고 있는 거예요. 계속 이어지니까는 눈을 뗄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전철을 타도 역시 남녀노소 누구나 다 핸드폰만 보고 있어요. 장시간 보다 보니까 목이 거북목이 되는 거예요. 또 회사에 가서는 이제 또 컴퓨터를 다 사물을 보잖아요. 요새는 컴퓨터를 주로 보다 보니까 목이 이상이 와요. 목도 이상 오고 또 눈도 이상 오고 모든 게 이게 기계로 인해서 우리가 노예가 돼버린 거예요. 몇 년 전에는 이런 광경이 없어요. 근데 지금은 길거리 가면 다 그래요. 거북목이 되어버리면요, 여러 가지 질병이 따라와요. 어깨부터 팔저림도 오고 등짝 아프고 머리도 아파오고. 그러니까 우리가 거북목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닭이 있죠. 닭이 보면은 닭들 보면 모이 쫓아 먹고 물 먹고 하늘 한번 쳐다보죠. 저희도 이제부터는 스마트폰을 보거나 이제 컴퓨터 모니터를 보면은 한 10분 정도 보고선 하늘을 한번 이렇게 쳐다보고 다시 보고 이런 운동을 하셔야 돼요. 운동을 하기 싫으면 내가 왜 이런 거북목이 됐나를 알아보셔야 돼. 컴퓨터 모니터가 내 눈 바로 아래에 있나, 아니면 또 내가 잠을 잘 적에 베개를 높은 거를 비고 잤나, 또 스마트폰을 그냥 주구장창 본 거죠. 뭐 장시간 내가 봤나. 스마트폰으로 인해서 생활이 편해졌지만 또 우리 몸에는 또 중요한 몸이 건강이 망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가 좋으면 하나가 나빠지는 거예요. 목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목 밑에 몸뚱아리하고 머리, 레이더망 머리를 이어주는 게 목이잖아요. 이게 참 중요하기 때문에 가운데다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목에 운동을 많이 하셔야 돼요. 막 조금 스마트폰 본 다음에 스트레칭 많이 하시고 또 이거 예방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자기가 누가 해줄 수 없어요. 자기 몸이라 자기가 하시고 또 다른 병이 오지 않게 미리 예방하는 건 운동밖에 없어요. 목을 잘 이렇게 회전시키고 돌려보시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세요. 또 안 돌아가는 거 억지로 그냥 반대로 돌려놓으시면 안 돼. 자기가 돌아갈 수 있는 만큼만 관리하시고 또 우리 몸에서 발에서 또 목에 대한 상응점이 있어요. 그거를 관리하시면 거북목 이런 걸 예방할 수 있어요. 목 디스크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잘 보고 따라 하셔요. 목 디스크 거북목 있죠? 요즘 거북목인 사람 많잖아요. 뭐 스마트폰 뭐 이런 거, 핸드폰, 컴퓨터 이런 거 많이 보다 보니까 사람이 다 기계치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목 디스크는 쉬워요. 이거 갖고 뭐 가서 병원 갖고 수술할 그런 게 아니에요. 근데 심하면 해야 되겠죠. 예. 목 디스크는 기본이 목도 근육이에요. 엄지하고 두 번째 발가락 사이 타고 한 3cm 정도 올라오세요. 이게 태충혈. 이렇게 눌러보세요. 아픈가. 볼펜으로 눌러도 되고 이렇게 손으로 눌러보셔도 돼요. 여기 태충혈은 근육을 관리하니까 여기다가 자기가 이제 파스 여기 있죠? 여기 파스에다가 호일을 하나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해놨다가 호일을 여기다 붙여놓으세요. 그래갖고 여기 엄지하고 두 번째 사이 태충혈에다가 하나 호일을 이렇게 해갖고 붙일 겁니다. 여기가 태충. 예. 태충만 하시면 안 되죠. 기본혈. 태충을 관통하면은 이 구멍을 뽕 뚫으면 여기 용천이 나와요. 용천에다가 또 하나를 붙여놓으시면 돼. 여기는요, 심장하고 신장이에요. 사람 인천처럼 이렇게 된 발. 여기다가 용천에 하나 붙이세요. 용천에 하나 붙여놓고, 목 디스크 오늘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발바닥에서 엄지발가락 있죠? 이게 저만의 비방이에요. 엄지. 이 엄지에서 이 발가락 사이, 여기에서 어딘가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동그란 거를 갖고서 이거를 이런 거 하나 갖고서 이제 요 속에 넣고 한번 찾아보시는 거야. 여기 찾다 보면 무척 아픈 곳이 나와요. 압통점.
여기 안에다가 붙이셔야 돼. 파스에다 호일을 넣어서 요 안에 발 아픈 앞통점에다 갖다 이렇게 붙이세요. 예, 자기가 찾으셔갖고 하셔야 돼요. 여기는. 여기에서 압통이 오는 분 있고, 여기 안쪽에서 오는 분 있고, 요 뒤에서 오는 분이 있어요. 저는 안쪽에서 왔기 때문에 안쪽에 붙여요. 여기다 하시고, 그 다음에도 좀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 세 번째 발가락, 하나, 둘, 세 번째 발가락이 목이에요. 여기다 갖다 또 하나 붙여 놓으시면 돼. 일단 비벼 놓으신 다음에, 예, 또 파스에다 호일 붙인 거를 갖다가 두 번째 발가락 여기 골 파진데 여기 있죠? 두 번째, 세 번째 여기 골하고 세 번째 발가락 여기 발가락 붙은 여기 마디 여기다 붙이셔야 돼. 여기다가 목이 아프면 또 어깨가 아프잖아요. 어깨는 네 번째, 다섯 번째 타고 조금만 올라가셔요. 이것도 한 두 마디 정도 이렇게 두 마디 정도 올라가서 눌러보세요. 목, 어깨, 목 디스크 여기에요. 여기도 하나 호일을 갖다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파스에다 넣어갖고 이렇게 눌러주세요. 또 손가락에서 또 있죠? 손가락에서도 있는데 발에서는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이거가 기본이에요. 손에서는 또 이렇게 하셔갖고 이렇게 놓으면 여기에서 합곡이라고 있죠? 합곡에다가 하나를 붙일 거예요. 합곡. 예. 엄지하고 두 번째 사이, 여기 두 번째 손가락에서 여기 주먹을 좀 뼈가 튀어나오죠? 요거하고 끝에를 2등분 나누세요. 여기 속에다가 넣으셔야 돼. 여기 그 다음에 손에서 또 세 번째 손가락 가운데 요 끝마디가 목이에요. 여기다가 또 붙이셔야 돼. 여기다 목에다가 하나 또 붙이시고, 그래도 목하고 어깨 쭉지 목이 아프다면 요 골 있죠? 뼈하고 이렇게 주먹을 딱 치면 뼈가 나와요. 요 뼈하고 뼈 사이 첫 번째 요 속에 눌러보세요. 아픈가? 여기하고 가운데 마디 또 요쪽 두 개 눌러보셔갖고 아프셔야 돼. 아프면은 거기다가 이렇게 눌러서 하나 넣고 비벼보세요. 꼭 눌러놓고 여기다 붙여놓고 비비셔야 돼요. 그 다음에 반대편 세 번째 골도 여기 세 번째 골 여기도 이렇게 하고 붙이세요.
이렇게 목이 아프실 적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손에서 또 이렇게 팔을 쭉 올라오면 여기 곡지 옆에 수삼리가 있어요. 여기는 두 번째 손가락을 따라서 골진돼서 이렇게 세 마디 볼록 튀어나온데 눌러보세요. 여기 아파요. 여기 누르면요 목도 잘 돌아가요. 여기다가 또 하나 붙여놓을 거예요. 이렇게. 예. 그리고 목이나 뼈나 이런데 윤활유가 있어야 돼요. 기름이. 자동차에도 휘발유를 넣어야 가죠. 그 휘발유 넣는 윤활유 자리가 있어요. 그거는 이렇게 하면 여기 척택, 예, 여기는 곡택, 여기 척택 안쪽에 여기다가 또 하나 붙여놓으시면 얘가 알아서 자기 기능을 다 해줘요. 여기다가 또 이렇게 하나 붙이시는 거야. 그래도 안 좋다 그러면은 이제 목뼈로 가셔야 돼. 목으로. 목으로 가셔갖고 목뼈에 4번이나 5번짜리 거기에다가 붙이시면은 또 목이 덜 아파요. 이렇게 하는 방법이요. 손에 두 개, 발에 두 개. 꼭 양쪽을 하셔야지 한쪽만 해서는 안 돼요. 옷을 다 만들어 놓고 지퍼를 안 다는 거나 똑같아요. 또 이제 위에 옷을 상의를 만들어 놓고서 팔 한쪽을 안 붙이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양쪽을 하셔야 돼요. 저는 이제 두 쪽 다 하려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가니까 한쪽씩 한쪽씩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발에서는 이렇게 하시고 엄지발 여기 잘 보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엄지발가락 사이에서 찾으셔야 돼요. 여기. 그 다음에 손은 합곡하고, 예, 여기 뿔 첫 번째, 두 번째 요 골 속에다 하시고 세 번째 마디 끝에가 목이에요. 여기다 하시면은 정말 목이 시원해요. 여기다 하셔도 안 시원하다면 목뼈로 가시는 거예요. 목뼈. 목뼈도 뼈기 때문에, 예, 목뼈 4번, 5번짜리다. 요거를 또 붙여주세요. 그렇게 관리하시면은 목 디스크, 거북목 정말 좋아져요. 그래도 좀 미비한다 하면은 토끼꼬리에다 하나 하시면 좋아요. 토끼꼬리. 예. 목뼈에서 쭉 끝나는 토끼꼬리 관리하시면 더 좋아요. 이렇게 관리하셔갖고 내가 내 몸을, 예, 완치할 수 있는 지름길이에요. 내 몸을 누구한테 맡겨도 안 되고, 이제 부러졌거나 무슨 상처로 났으면은 이제 병원에 가지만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얼마나 쉬워요. 자기가 이렇게 관리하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